워낙 레드카펫이나 포토타임을 어색해 하시는 분이신데요. 예, 왼쪽부터 봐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래쪽도 좀 봐주시고요. 위쪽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정우성, 한효주, 설경구. 네. 감시자들 파이팅! 네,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
사실은 고백을 하자면은 저기 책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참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성의 없이 작품 결정하는 것 같은데, 정우성 씨랑 한효주 씨가 캐스팅이 된 상태에서 저한테 얘기가 왔어요.
네.
책이 오기 전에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안 해요?
두 배우 보고 하신 거예요, 그럼?
그럼요. 특히 정우성 씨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우리가 같이 한번 하자 하자 했었는데, 저는
아,
근래 보기 드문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
솔직히
네.
아주 잘한 선택.
<laughs> 그렇죠. 탁월한 선택.
네, 탁월한
예.
그래서 뭐 저는 책 안 보고 이게 웬 떡이냐 그러면서 했는데 역시 뭐 잘한 선택 같아요.
선택하셨어요.
촬영을 한 3일 했어요.
네.
제 분량 3분의 1이 떨어지더라고요. 정말 미안했어요. 그래서 정우성 씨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보통 한 30층 꼭대기에서 항상 그러면 올겨울 그럼 체감 온도가 바람이 어마어마하니까 뭐 영하 한 30, 40도 돼요.
그쵸.
근데 이상하게 정우성 씨만 나오면 그렇게 추웠어요. 저는 늘 따뜻하게 차에 있다가 정우성 씨랑 한 번 마주치거든요. 그 액션에서.
네.
그날 제가 몸살 걸렸어요.
아, 네.
너무 추워가지고.
너무 추워서.
그날 유독 추웠어요.
그날 밖은 햇살이 따뜻했어요.
네.
근데 우리 촬영장만 유난히 추웠어요.
아, 서울에서도 그 지역만.
근데 그 지하였는데 지상은 영상이었어요. 그날따라.
네.
그래서 속 타이즈도 안 입고 편하게 갔는데 저희 촬영하는 그 지하 주차장만 와 정말 추웠어요.
체감이 30, 40도가.
제임스가 나온다는 이유로.
엄청나네요, 정말.
네.
여름에 좀 몇 번 초대할게요. 와주세요. 날이 더우니까.
아니죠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더워지기 시작할 때 극장으로 오셔서 감시자를 보면서 시원한 냉기를 그냥.
대단합니다, 정말. 예. 그 정우성 씨가 가는 조만간 에어컨 찍으시겠어요. <laughs> 제가 보니까 예, 이 제작 발표 이후에 에어컨 광고 예, 확정입니다. 지금 분위기가 예, 대단합니다.
네, 네.
예, 냉기는 정우성과 이렇게 해서 <laughs> 자,
동장군.
그건 안 해주시.
죄송해요. 네.
예. 자.